찰로.
어우.
어? 돈 드려요?
네, 상품권 쏩니다.
아, 상품권.
오로지 당신의 촉을 믿어라.
경품 퀴즈쇼 큐라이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아, 야, 야, 자, 침대는 가구가 아닙니다.
아! 아. 침대는 축구입니다.
예.
야, 제가 지금 사실 축구입니다가 있는데, 아, 사실 말도 안 되죠 이게.
예, 예. 말도 안 되죠, 이게. 그렇죠. 이, 이 오늘 어떤 그 기획의 의도가 뭐죠, 대표님? 네네.
어, 일단 유월 십일일 날에
네네.
예.
이란전하고 붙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중동 축구의 가장 큰 이제 좀 이슈들이 뭐냐면
네.
음.
침대 축구.
누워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어, 너무해.
그냥 부닥치지도 않았는데 누워버리고. 어.
그렇죠.
너무해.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요렇게 좀 카피를 좀 잡아봤죠.
그래서 인트로를 침대는 가구가 아닙니다.
음.
축구입니다.
그러니까 뭐 축구라고 얘기는 했지만, 예.
예. 보통 과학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보통 과학인데 우리가 또
옛날, 옛날에 그게 참 이슈가 됐던 게 뭐냐?
예.
아.
예.
그러니까 우리도 여기에 이제 해프닝으로 끝났어야 되는데, 예.
예. 예. 그냥 해프닝이네요, 그냥.
그러네.
그러니까
예.
예, 그냥.
깔끔한 건
예.
예.
이기면 되는데 지, 지면은 애들이 그냥
예, 예.
아, 엉망진창이긴
누워.
근데 왜 침대가 가구가 아니고 과학인지 아세요?
한데 왜 그런 건데요?
침대에서. 예, 아, 여러분들 어떻게 그, 어, 그, 노랑통닭 잘 받으셨나요? 몇 번?
<laughs> 아, 일단은 예, 받으셨겠죠 뭐.
예. 아, 그렇죠.
예, 세 분.
예.
예, 일단 축하드리고.
아, 또, 예, 경품을 좀 보내드렸는데, 아, 또, 예.
예. 음. 자, 이번에는 그러면 이란전입니다. 아, 이란전, 네, 어떻게 보시는지요?
이란전에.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이슈가 많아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조금 너무 이렇게 혹사시키는 거 아니냐라고는 하는데, 근데 사실 손흥민만한 선수가 지금 없으니까.
음. 음.
예, 예, 예.
음.
근데 사실은 그렇죠. 손흥민 선수가 좀 들뛰더라도 여기에 또 두세 명이 붙어버리면 다른 분들한테 또 기회가 오는 거기 때문에, 예.
음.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예, 그래,
뺄 수가 없는 거지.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오늘 기사를 좀 보니까
예.
음.
이십 대 손흥민을 너무 당겼으면
네네네.
음.
삼십 대 손흥민을 못 볼 수도 있다.
음.
그러니까 뭐 기성용 선수나 구자철 선수처럼 뭐 그런 기사를 좀 봤는데
음.
네네네.
맞는 말이긴 한데,
예.
음.
근데 사실 우리 손흥민 보고 싶어가지고 축구 보는 것들도 많잖아요.
그럼요.
원체 요즘 또 핫한, 예, 핫한 선수기도 하고.
손흥민 뭐, 예, 팬 어떤 분들은 뭐 손흥민 선수를 이제 씨에프 모델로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뭐 그래서 슈퍼손, 뭐 슈퍼콘 뭐 이것도 있고.
어. 어, 뭐 워낙 요새 뭐 씨에프도 많이 하시고.
<laughs> 예.
자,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뭔, 뭡니까?
아, 주제가 궁금했던 거예요?
예, 주제
퀴즈 주제?
아, 하하하.
물어봤는데, 예.
어.
예, 오늘 퀴즈는 뭐예요?
왜 자꾸 손흥민을 냈겠어요? 손흥민이 골을 넣느냐 못 넣느냐를 이제 내려고 하는 거지.
아,
그겁니다.
음.
이번에는 이제 승패가 아니라, 아, 이번에는 이제 손흥민이 골을 넣냐 안 넣냐.
예, 예, 예.
네, 요번에.
예, 예.
예.
우리 안에서도 살짝 변하죠. 이기냐 지냐 이게 문제가 아니라 오늘은 이제 손흥민 선수가 늦냐 안 늦냐.
예. 골을 넣냐 안 넣냐.
근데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요즘 혹사시킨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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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이런 얘기를 하셨잖아요.
음.
그래서 결론은 못 는다.
어, 저 제가 이제 보는 촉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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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제, 아, 우리 대표님은 골을 넣을 가능성이 있다.
예. 예.
저는 그렇게 좀 보는 거고.
아, 충분히. 음, 음,
어, 예. 일단 객관적인 전력 분석을 좀 해주시죠.
음.
전력 분석을 좀 해보면, 어, 우리가 이란과의 어떤 승부에서,
네.
음.
예, 아, 우리
음. 전적은 어떻게 되나요?
십삼 승 팔 무 구 패로 이란이 우세하기는 해요.
이란이요? 군,
이란이.
이란이.
군사력이 있어요.
야, 호주전도 호주가 우세했었고
예.
근데 어, 이란이 또 피파 랭킹도
이란전도 이란이 우세하네요. 예.
예, 예.
이십일 위.
어,
어, 월등하네요.
우리, 아니, 우리나라보다도
이십일, 이십일,
월등하네요. 예.
높은데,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사실은 좀 재밌게 돈 지불하고 보는 건데 파이팅
그러네요. 네.
음.
넘치게 하는 이렇게 재밌는 골을, 그러니까, 예.
아, 돈 지불하고 항상 보세요?
어, 야,
아니요, 아니요,
어,
어, 야,
그러니까 뭐
어.
대단하신데요.
가서 보시는 분들.
아,
아, 가서 보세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리고 수신료 내잖아요.
어.
예.
아, 아, 수신료 때문에.
아, 수신료까지.
<laughs> 수신료 내잖아.
때문에.
아, 그렇죠.
돈 내는 거잖아.
아, 나 수신료까지 생각 못 해봤네.
어, 어, 어.
예.
어, 예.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손흥민 선수가 이란전에서는 한 골 넣을 것 같아요.
안 된다.
저도 그러니까 느낌이, 에, 이 손흥민 선수가 좀 이렇게, 아, 힘든 사람하고 할 때는 좀 이렇게 뭐 본인 스스로의 어떤 그런 주문을 외워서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좀 파이팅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렇죠. 아, 그 순간순간을 즐기는 거라고 또 인터뷰에서도 이제 얘기하더라고요.
음. 어, 어, 음. 아, 순간순간을 즐긴다. 예.
예, 나는 그, 그 순간순간 최선을 다한다.
예, 예.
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냥.
저는 넣었으면 좋겠고 넣을 것 같고 뭐 저는 뭐 저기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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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도 늘 것 같고.
음.
예.
아니, 병수 씨도 늘 것 같으면 늘 것 같다고 얘기해도 돼요.
어, 얘기하세요.
솔직하게 얘기할까요?
어, 예.
모르겠어요.
<laughs> 그건 그래.
그 모르는 거예요.
하기야 모르지. 그걸 어떻게 알아.
예, 모르는 거예요.
그럼요.
그냥 다들, 다들 넣었으면 하는 바람은 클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아니, 나 그래도 손흥민 선수 아니더라도 나머지 네, 열 명의 선수들이, 예, 골키퍼까지 포함해서 다 넣었으면 좋겠어요.
네, 하지만 예. 다른 선수들이 해서 골키퍼도 그래 마음은 그렇죠.
그러니까 시원하게 이기고 손흥민 선수 골도 넣고, 예,
마음은 그렇죠. 예, 예, 예.
음.
재밌게 좀 봤으면.
자, 아무튼 유월 십일일 우리 이란전입니다. 맞죠? 유월 십일일 이란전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을 것인지
네.
예.
아니면 못 넣을 것인지 문제입니다.
그게 퀴즈고 댓글에다가, 예, 그러니까 넣는다 못 넣는다 그리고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저희가 요번에는 그냥 현찰로
예. 어떻게 달아야 돼요? 음.
어우,
어? 돈 드려요?
예, 상품권 쏩니다.
아, 상품권.
예.
이런 거는 뭐 법에 안 걸립니까? 괜찮습니까?
그냥 뭐 내 돈 주고 내가 쏘는데 뭐.
어, 걸려도 사실은 대표님이 걸리는 거지 뭐 우리가 걸리는 거 아니잖아.
걸릴 게 아니, 저기 백 명 넘었고 이제 백 명 넘은 것도 감사드리죠.
네.
하고 이제 뭐 조회수도 아직은 부족한데,
네.
예, 예, 많이 부족하죠?
예, 많이 드리고 싶어요 나 진짜.
예.
참 많이 부족하답니다, 여러분. 예. 하나 들어주세요, 빨리 이거.
아, 예.
이거.
<coughs> 이거 이건 좋아요.
많이, 많이, 많이 부족하답니다.
예, 그래도 대신에 이제 상품권 십만 원권 한 장으로,
예. 예.
네네네.
예, 저 선물하기 통해서 쏘겠습니다.
아, 그, 그럼 이번에는 한 분.
한 명.
아, 이번에는 한 분이에요. 예. 좀 아쉽지만
오만 원짜리 두 명은 어떨까요?
아, 그냥 한 명.
한 명
어,
한 명.
몰아주기?
어, 한 명 몰아주기.
예, 예.
사실 나도 오만 원짜리 두 명이 좀 나을 것 같기도 한데.
만 원짜리 열 명이 낫죠.
아니, 이미 다 짜놨어.
아, 그래요? 안 돼요.
예, 한 명.
안 돼요.
그냥 뭐, 예, 한 명이 됩니다.
예.
뭐.
확실한 소신이 있으시네.
그렇죠, 뭐.
예.
사실 우리가 드리는 게 아니라 대표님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뭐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예.
예.
자, 요,
아니, 오만 원짜리 두 개 할까?
그래, 오만 원짜리 두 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럼 오만 두 명 해요. 바꾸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예, 예.
그러지 뭐.
두
<laughs>
바꾸지 뭐.
분에게, 두 분에게 선물 드립니다.
예, 예.
예.
오만 원권 두 명.
음, 그래요. 예. 맞추시는 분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예, 예. 그냥 십만 원 두 명 어때요?
아, 부담되지. 그럼 부담돼.
<laughs> 아, 그래, 알았어.
부담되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니, 그 구독자가 좀 많으면
예, 예.
그치.
이제 백 명 넘었는데 일단 감사하지만, 예, 요번에만 이렇게 할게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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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두 분에게 오만 원.
신세계, 신세계 모바일 상품권 오만 원 두 명.
그렇죠.
아, 신세계에서 협찬 받은 건가요?
아니요, 제가 쏩니다.
야, 이건 뭐 협찬도 안 들어오고 <laughs> 그냥 다 대표님이 다 쏘십니다.
예, 예. 안 들어.
예.
초반에 우리 시작할 때 협찬 많았어요.
응. 처음에는
예, 예.
많았어요. 그래 많은 분들이 그냥 드렸다고요.
점점 왜 줄어?
예?
근데 왜 점점 주는 거야?
민폐지.
아, 자, 그래, 열심히 합시다.
우리 열심히 해야지. 그리고 있는 것도 우리가 예.
여기서 이제 경품 점점 커지네. 한번. <laughs>
예?
그래, 점점 커진 한번 해줘. 예. 예. 경품이 점점,
경품.
커지네!
그렇죠. 끝날 바라면서.
그랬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진짜 많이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진짜 노력할게요.
네.
열심히 할게요. 이거 만들었잖아요. 이제 우리 형수님이 만들었잖아요.
그래.
대단하십니다. 진짜. 이거, 이거 대단해요. 이거, 이것도 참 대단해요.
그래. 자, 정리합시다.
예, 정리할까요?
예. 자, 유월 십일일 이란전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느냐 못 넣느냐.
예, 예.
여러분 댓글 달아주세요. 구독 해줘요.
좋아요.
해줘요.
알림 설정도요.